네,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뭐라고 써 있는지. 효정 코칭의 근거. 효정 코칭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신수수 리더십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이 효정 코칭을 하느냐 하는 얘기를 다시 한번 8번째, 8개월째 다시 한번 되뇌어 봅니다. 그래서 참 어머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던 얘기와 그 말씀과 그 내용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하고 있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자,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2015년부터 내가 심정 문화혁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혁명입니다. 기존에 하던 관습과는 다른 혁명입니다. 우리가 다 이루었다고 하는 시대에 살게 될 때 그 모습은 행복할 것입니다. 자유로운 행복입니다. 누가, 까만 부분을 우리가 강력하게 읽어봅니다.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내 본성에서 하늘 부모님을 위하고 참 부모님을 위해서 효도하고 싶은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의 물건을 대하거나 먹거리를 대했을 때도 먼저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생각하고 매사에 하늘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서는 싸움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완전히 자유입니다. 완전 자유. 스스로 몸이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런 세상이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한 세상을 우리는 만들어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생각해 볼 때 요즘 여러분 지금 지구 안에서는 계속 전쟁입니다. 폭탄을 터뜨리고 사람을 죽이고 아이들이 죽고 삽시간에 몇백 명이 죽어버리고 참 우리가 어마무시무시한 세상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전쟁과 싸움과 미움과 시기가 가득 찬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이렇게 참 어머님 말씀처럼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내 본성에서 하늘 부모님을 위하고 그리고 뭐냐 하면은 참 부모님을 위해서 효도하고 싶은 생각이 나는 것.
예, 이런 세상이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대하거나 먹거리를 대했을 때도 먼저 떠오르는 게 하늘부모님, 참부모님 이거 생각하고 매사에 하늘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서는 싸움이 있을 수 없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하는 이 행동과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모습들과 우리들이 그걸 익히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나 혼자뿐만이 아니고 내 이웃과 전 세상이 행복하게 모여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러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우리 하늘부모 성회 식구님들은 우리가 최고 우리의 가치를 천보 가정이라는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천보, 하늘에 보배되는 가정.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공부하는 것은 이 천보 가정이 천보의 효정 코치가 되기 위해서 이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더스쿨 3에 볼 것 같으면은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서 참 어머님과 함께 숨쉬고 있는 이 순간, 이 시간, 참 어머님 계속 그런 말씀하세요. 내가 살아있을 때 효도해야 된다. 내가 살아있을 때 지금 이 순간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을 느끼고 그 다음에 내가 함께 여러분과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을 자랑할 수 있는, 그리고 실적을 보여줄 수 있는 입장이 돼야 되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2017년 7월 7일 천정궁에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책에 여러분 이제 계속 강의를 듣다 보면 처음엔 책을 갖고 나오셨는데 요즘은 안 갖고 나오시는 것 같은데 책이 있는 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이 책에 처음 우리 시작했을 때 내용을 지금 이 어머님 말씀에 준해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 13페이지인데요. 여기서 이제 신자기가 되자 하는 그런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책에다 적었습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신자기가 되자, 뭘 통해서요? 우리가 이 코칭과 그 다음에 천심원의 깊은 기도를 통해서 내가 통찰하고, 밤에는 철야, 천심원 철야를 하고, 낮에는 우리가 살아서 정말로 천보교육원에서 공부한 이 신자기 되는 운동. 자, 신자기가 된다는 것은 몸의 소리가 아닌 자신 안에 내면의 소리, 마음의 소리. 지금 제가 13페이지 읽고 있습니다. 본심의 소리, 나아가서는 하늘 부모님의 천심의 소리를 듣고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삶이 참 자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원리적으로 보면은 개성 완성을 하여 하늘 부모님을 중심하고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사는 삶이 신자기의 삶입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는 천심 천보 수행의 정신과 각오를 가지고 천보 코치의 길을 가야 합니다. 예. 신자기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닥쳐올 어려움과 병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천심에서 우러나오는 소리를 듣고 본심과 공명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 이어서 어머님 말씀을 읽어보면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내 본성에서 하늘 부모님을 위하고 참부모님을 위해서 효도하고 싶은 생각이 나는 거다. 어떻게 됐을 때요? 예, 심정문화 혁명을 일으켰을 때. 이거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살아오던 관습하고 전혀 다른 혁명을 일으켜야 됩니다. 그래서 먹을 걸 대하거나 그 다음에 매사 우리 생활 가운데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생각하고 그런 살아간다면 싸움이 없는 그런 세상이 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천보 리더스쿨 3를 공부한다는 것은 우리 삶에 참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고 이 효정을 실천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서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 우리 스스로도 성장하면서 새로운 VIP들이 오면 그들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내 본성에서 하늘 부모님을 위하고 참부모를 위해서 효도하고 싶은 생각이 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효정 코칭이라는 도구를 도입했습니다. 코칭이 뭐냐? 상대에게 지시하거나 강요하거나 명령하거나 압박하지 아니하고 그 상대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늘 부모님 중심 담은 본심의 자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게 하는 것이 코칭 아닙니까? 그렇게 하는 분이 코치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하셔야만이 결국 사심을 정화하고 본심과 대화를 이루어내는 신수수 리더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말하는 효정 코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8번째 재출발수에 들어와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왜 여기 들어와 계시는가, 우리가 이걸 왜 하는가 하는 것을 어머님 말씀을 우리가 끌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